구 번 한강글로리까지 출발대 진입합니다. 서울 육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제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이 번 아쿠아라인과 사 번 천궁스톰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오 번 테마탄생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, 그 뒤를 사 위로 뒤쫓는 육 번 임노입니다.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로 건너편 직선주로 먼저 진입했습니다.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 팔 번 골드캐쳐입니다. 이번 경주 승급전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슈퍼액톤, 그리고 그 뒤를 십 번 울트라이트, 최하위권에는 구 번 한강글로리와 삼 번 히어로 레전드가 뒤쳐져 있습니다. 선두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에서 선두 자리까지 올라선 사 번 천궁스톰입니다. 빠른 순발력을 강점으로 내세워 이번 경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. 안쪽에서 이 위 이 번 아쿠아라인, 바깥쪽 오 번 테마탄생까지 세 마리가 삼 코너를 진입했습니다. 사, 오 위에는 육 번 임노와 함께 팔 번 골드캐쳐까지 출발이 좋았던 이렇게 다섯 마리가 계속해서 경주 중반까지 선두 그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서 반마신차로 우세 지키고 있는 사 번 천궁스톰, 바깥쪽에 있는 오 번 테마탄생 두 마리의 거리차 좁혀지면서 이렇게 두 마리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외곽에 있는 팔 번 골드캐쳐와 그 뒤를 쫓는 사 위 육 번 임노까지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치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는 팔 번 골드캐쳐입니다. 이번 경주 승급전에 나서는 팔 번 골드캐쳐, 데뷔전을 제외하고 최근 네 경주 연속 삼 위에 기록하고 있는 안쪽에 있는 팔 번 골드캐쳐가 안쪽 말들을 제치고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면서 거리차 계속해서 벌립니다. 팔 번 골드캐쳐 단독 선두 독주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. 팔 번 골드캐쳐, 그 뒤를 잇는 말이 일 번 슈퍼액톤과 외곽의 구 번 한강글로리입니다. 안쪽 이미 크게 앞섰던 팔 번 골드캐쳐 단독 선두, 그 뒤 이, 삼 위 접전 속에서 일 번 슈퍼액톤과 구 번 한강글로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, 이번 경주 팔 번 골드캐쳐 승급전에서 강자들과의 대결을 펼쳤습니다. 마지막 직선주로 그야말로 적수가 없는, 상대마가 없는 경주력을 펼쳐 보인 팔 번 골드캐쳐. 꾸준하게 호흡을 맞춰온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보다 가벼워진 부담 증량으로 출전했던 경주였습니다. 국산 세 살짜리 한 말 팔 번 골드캐쳐, 그리고 두 마리 접전 속에 안쪽에 있는 일 번 슈퍼액톤과 그 뒤에서 전개했던 구 번 한강글로리가